다른 내 방 좀 와봐봐. 내 지금 테스트하고 있거든. 이거 되나 좀 보자. 전자 좀 확인 좀 해보게. 이게 아니네. 안 읽어주네. 다른 뭐 좀 쳐봐. 채팅 좀 쳐봐. 채팅 아무거나. 내가 전자는 할 줄 모르니까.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갑네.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갑네. 채팅 알림 음성 해놨는데. 해보자. 유튜브 바꿔야 되나? 유튜브 안 나오네. 어떻게 해야 되지? 나 전전 안 해봤고.
전자는 왜 하게?
어?
전자는 왜 하게?
아니, 영무 형님 뭐 잘 안 된다 해가지고. 난 전전이 안 해. 아, 근데 형님 뭐 안 된다 해가지고 지금 확인하고 있다. 이건 올라오는데 소리가 안 나오네. 이래 할까? 소리를. 아하, 소리가 안 나오구나. 그래서 음성 해놨는데? <clears throat> 채팅을 음성 해놨는데? 저장. 다시 한번 쳐봐. 아무거나 채팅. 채팅 자체가 안 올라오네. 야, 이것도 유튜브 안 해보니까 하지.
그 다른 방도 다 나이트북 읽어줘.
응?
다른 방도 나이트북 다 읽어준다고.
응. 아니야, 이거 하는 거 있을 거야, 이거. 찾아보자. 다시.
그럼 그거 연장을 빼버려.
어?
나이트북 연장을 빼버려.
아니야, 그게 아니야. 사람 채팅 치는 거 다 나오는데 뭐, 그거 아니야. 이거 보면 뭐가 있을 낀데, 이거. 어디 있을 낀데. 소리 아무것도 안 나지? 채팅 쳐도. 채팅 알림. 음성. 음성. 채팅 알림 음성 해놨는데, 음성. 이게 아닌가? 저장. 다시 한번 쳐봐봐. 보니까 연동이 안 돼 있는가 보다. 왜 맞지? 채팅 친 게 아무거나 안 오잖아, 맞지? 지금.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 보네. 다시 하자, 다시. 다시 해보자. 이러면 안 되나?